여러분 반갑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경건의 모양은 있는데 경건의 능력이 없다. 여러분, 우리가 이 생명양식 시간과 같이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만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을 가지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말씀 묵상 큐티가 중요합니다. 주일 예배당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서 훨씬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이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회당에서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십니다. 똑같다고 볼 수는 없지만 함께 모여서 말씀을 배운다는 차원에서 회당은 오늘날의 예배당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23절을 보세요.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어디에 있었죠? 회당에 있었습니다. 회당에. 우리가 쉽게 말하는 것처럼 저 더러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가르치는 회당에 귀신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에스겔 8장에는 충격적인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거룩한 도시라고 일컬어지던 예루살렘의 모습을 환상으로 쫙 보여주시는데 제가 몇 구절 읽어드릴게요. 8장 5절에 제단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여러분, 질투의 우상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어디에? 예루살렘 안에 있는 제단문 어귀 북쪽에. 여러분, 충격이죠, 충격. 이방 나라가 아니고요. 성전이 있고 말씀이 있고 제사장들이 있는, 그래서 하나님 백성들이 야, 여기는 하나님 도시야 라고 자부하던 예루살렘에 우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중에 이어지는 말씀들을 쭉 보시면 이건 시작이 불과해요. 성전으로 가까이 갈수록, 예루살렘 도시 안에서도 성전으로 가까이 가까이 갈수록 더 더러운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자, 16절 보십시오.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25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자, 보십시오. 성전 안뜰에서 성전을 등져요. 성전 안뜰에서 우상을 섬겨요.
여러분, 성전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에게 예배를 한다? 충격적인 장면입니다. 여러분, 성전을 가지고 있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당 안에 있다고 거룩해지는 것이 아니에요. 더러운 귀신이 회당 안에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레미야 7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성전으로 예배하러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정면 도전을 하십니다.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전 가지고 있다고, 내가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있다고 하나님 백성이라고 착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마음의 중심과 행위를 살펴보라는 것이에요. 자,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더러운 귀신이 회당에 있었는데 이전부터 있었어요. 마가복음 1장 23절을 다시 보시면 귀신이 그때 마침 회당에 들어온 것이 아니에요. 그때 귀신이 들어온 게 아니라 마침 회당에 있어라고 하십니다. 회당에 있어. 이전부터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까지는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소리를 지르면서 자신의 정체를 드러냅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저는 목회자로서 큰 부담과 함께 소원을 하나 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권위 있게 전해지면 귀신이 드러나겠구나, 귀신이 떠나가겠구나 라는 소원이에요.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무슨 특별한 행위를 하지 않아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권위로 전해지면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겠구나, 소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저의 말씀 사역 가운데 이러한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섬기는 교회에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가르치시고 고치십니다. 회당에 모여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시고 귀신을 쫓아내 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과 똑같을 수는 없겠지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요한복음 20장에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족해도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을 사모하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가르침이 말과 글자로 그치지 않고 귀신의 정체를 드러내고 영혼들을 살리는 권위 있는 생명의 말씀이 되도록, 그리고 우리를 만나는 사람들의 마음과 육체가 우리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를 만남으로 치유되고 회복받도록 여러분, 우리 성령을 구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지혜도 없고 건강도 약하지만 주님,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전하는 주의 복음, 말씀, 우리가 나누는 그러한 나눔들과 사랑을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만나는 사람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치유받고 회복되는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